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징그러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여기 이 밭에 농사 짓기 위해서 그 지하수도 없고 수도관도 연결되지 않는 이 산속의 밭인데, 거기서 사용할 목적으로 그 수조를 고무통을 이렇게 몇 달간 방치를 해 놓았습니다. 빗물이 많이 모여 가지고 이 녹조물이 형성됐고요. 그런데 오늘 이 욕조 수조 통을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이 안속에 무슨 애벌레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. 여기 이 둥둥 떠다니는 이런 애벌레가 수십 마리가 존재했고요. 제가 채로 많이 걸러냈는데 지금 이렇게 요상하게 생긴 애벌레가 둥둥 떠다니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무엇일까요? 아시는 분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기 이 채로 지금 대부분 다 건져냈는데 수십 마리가 지금 있습니다. 좀 전에 그 집단적으로 굉장히 물에 많이 둥둥 떠다니는 걸 보고 제가 굉장히 경악을 했는데, 지금 여기도 한 마리 더 있죠. 여기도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휘저어 보겠습니다. 예. 많죠? 새끼들도 많이 보이고, 지금 아마 수십 마리를 넘어서 한 수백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속 나옵니다. 계속. 지금 활발히 움직이는 새끼들도 보이지만은 좀 반응이 없는 죽은 것도 보이고요. 죽은 것보다 죽은 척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무슨 달팽이 새끼 같기도 하고, 이게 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시는 분 좀 보시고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저 꿈틀꿈틀 되는 거 많이 보이시죠? 과연 뭘까요?
징그러워. 이게 뭔지를 알면 좀 처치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여기도 이렇게 떠다니고 있습니다. 자, 이 물을 밭에 작물에다 주었을 때 큰일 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일단은 이게 뭔지를 알아보고 이 물을 사용할지 버릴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밭에 조금 있으면 이제 비가 오지 않고 계속 가물어지면 밭에 물을 많이 줘야 되는데 턱없이 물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물도 아껴 써야 되거든요. 여기 움직임이 없는 또 애벌레 유충? 유충 많이 보이네요, 아직까지. 자, 이렇게 또 이 안에는 뭐 수백 마리가 아니라 수천 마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걸어낼 때마다 수십 마리가 지금 계속 잡히고 있는데, 이 바닥에 엄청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꾸물꾸물 되는 거 보이시죠? 그래도 이게 처음에는 큰 것들이 엄청 위에 둥둥 떠다니더라고요. 지금 바닥을 살짝 긁어보면 작은 것들이 계속 잡히고 있는데, 이렇게 또 둥둥 떠다니는 게 보이시죠? 제가 채로 이렇게 물살을 만드니까 그 물살 따라 또 움직이는 것들이 보이고, 이게 과연 뭘까요? 징그러워. 자, 지금 이 낙엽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, 낙엽이 약간 부식돼 가지고 거의 뭐 갈색, 검정색 정도 색깔이 변해 있습니다. 그 안에 지금 사이사이 지금 수백 마리가 있는데 카메라에 다 담지를 못하고 있네요.
자, 여기 바깥으로 탈출을 시도하는 놈들도 보이고, 새끼들은 지금 엄청 많이 꿈틀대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뭘까요? 이게 이거 보면 여기 꼬리가 보이고 몸통이 보이는데 이게 앞인 것 같습니다. 꼬리가 뒤고 완전 지렁이처럼 잘 기어다니네요. 이게 뭐지? 아, 참. 이 물을 써야 될지, 밭에다 줘도 되는지, 주면, 달팽이면은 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나중에 커서 잎을 다 갉아먹겠죠. 이게 무슨 생물의 유충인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고, 다음에 또 볼만한 것들이 있으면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나게 많이 있죠. 여기 바글바글하네. 바글바글.